안녕하십니까, 염재호입니다. 이번에 이데일리 전략 포럼에서 저희가 환경 문제 또는 RE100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RE100이 2050년까지 거의 불가능한 목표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달나라를 갈 때에도 불가능하지만 그것을 인류는 실천을 해냈습니다. 기업들한테도 RE100은 굉장히 어려운 과제이긴 하지만은 지금 30년 뒤의 일을 앞당겨서 준비하게 될 때에 모든 기업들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RE100을 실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특별히 기술 발전 진보의 속도는 인류 역사상 지금 가장 빠르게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형태의 단순히 풍력이나 태양광 같은 그러한 RE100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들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RE100을 기업들이 다 실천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